엉덩이가 거무튀튀한 거 보이시나요? 오늘 야 진짜 제가 군대에서 이제 복귀하고 찍은 촬영 중에 가장 빡세고 어렵고 힘들고 열심히 한 촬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역시 아는 형님에 걸맞게 재밌는 걸 많이 해가지고 방송에서도 재밌게 나올 것 같네요. 유니폼이 정말 잘 어울려요. 교복, 오늘 교복 입고 찍은 사진이 떴나요? 기자분들도 많이 오셨더라고. 아프지 않아요. 갸르, you look good. 교복 입으니까 어땠냐고? 나 오늘 들었지. 대기실에서 민호가 어때? 나 학생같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 이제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아, 민호도 30이 되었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확인받고 싶어 하거든. 그 정도 되면 나 아직 살아있다. 그걸 확인받고 싶어 하기 때문에 오늘 확인받고 싶어하는 민호의 찐 모습을 봐버렸습니다. 아, 오늘 생일이신 분 축하드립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작년부터 그러더라 민호. 크크크크크. 하트 고맙습니다. 25살도 확인받고 싶어. 그러니까 25살도 왜 놀이공원 가서 이제 요즘에 또 놀이공원 가면은 교복을 렌탈해서 입고 많이 논다면서요. 아, 일본어 잘하죠. 일본어 잘하는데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 말 실수할까봐. 집으로 지금 가고 있고 퇴근입니다. 오늘 12시에 마친다고 이제 예정이었는데 오늘 또 예정보다 조금 일찍 끝나서 일찍 들어가는 길이고 바로 씻고 자야겠죠? 그래서 집으로 가는 길에 우리 인서들 만나려고 화장도 지우지 않고, 예, 최소한 예의죠. 지금 필터도 안 씌웠어. 또 자신 있는 날에는 또 필터도 안 씌우고 오늘 여러분들 만나러 왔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는 지금 콘서트 얼마 안 남았다. 멤버들 같이 없습니다.
Sweet HOONY. 콘서트가 이제 진짜 거의 약 일주일 정도 남았죠. 그래서 내일도 뭐 저 이제부터 쉬는 날이 없고 쭉 달릴 예정이고, 아직 뭐 보완해야 될 부분들, 연습해야 될 부분들, 만들어야 되는 부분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어서 어우, 오빠 콘서트 함성 풀렸대 TV. 안 그래도 오늘 그 오피셜하게 발표가 났죠. 그 회사에서 발표를 냈나요? 위너 화제성 최고라고? 화제가 많이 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라이브 감사해요. 맞아, 함성 가능. 함성이 저는 가능할 거라고 당연히 그거는 뭐 올 초부터 알았고 이쯤 되면은 함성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희가 또 복귀를 하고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이제 앞으로는 또 점점 더 저희가 활동하는 데 있어서 많이 개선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들을 가까이에서 만날, 그 공연장에서 가까이 만날, 그리고 뭐 팬사인 비리비리비 삐삐삐삐 팬사인회장 그거 뭐지, 오프라인 팬사인회장도 그렇고 여러분들을 하루빨리 가까이에서 만나고 싶은 그런 생각밖에 없습니다. 콘서트도 그렇고 공연도 그렇고 모두가 형 그 공연 함성 되는 거 형 상상하면 안 된다고, 상상 이상으로 뻘쭘할 거다. 그거를 염두하고 준비하면 안 된다. 모두가 no라고 얘기했을 때 저는 당당하게 yes를 얘기했습니다. 아니, 분명 가능하다. 우리가 콘서트 할 때는 분명 함성 가능하다고 믿음이 있었고 생각을 했고, 역시 여러분들은 그냥 오셔서 즐겁게 뛰어노시고 노래 부르시고 소리 지르시고 호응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울고 웃고 다 해주시면 됩니다. 세레나데 현장에서 들어주시고 에브리바디 점프 하면 뛰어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어우, 떼창 틱톡도 올렸잖아. 떼창 틱톡도 올렸잖아. 세레나데 듣고 싶어. 세레나데 콘서트장, 그리고 일요일날 온라인 콘서트를 보러 오시면, 일요일 온라인 콘서트를 보러 오시면은 다들 생생하게 즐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일본에 또 와달라는 댓글에, 물론 올해 중으로 일본 제가 가겠습니다. 콘서트든 공연이든 행사든 뭐든 일본 꼭 가야 되죠. 이제 일본을 시작해서 많은 또 우리 아시아 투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大好き 비리비리.
콘서트 앵콜로 듣고 싶은 노래 저희가 진짜 많이 이번에 꽉꽉 담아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뭐 아쉽거나 서운한 거 없이 정말 최대한 알차고 그동안 기다려주셨던 것들 다 보상 받으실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솔로 오빠 너무 기대돼. RYG에서 봤는데 너무 잘생겼어. 고맙습니다. 그래도 준비하면서 몸도 잘 챙겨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컨디션이 제일 중요하고 무대 당일날 진짜 그 콘서트 당일날 컨디션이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연습이 좀 덜 돼 있어도 물론 돼 있을수록 컨디션이 좋지만 연습량도 중요한데 당일날 컨디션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멋있는 오이 닮았어요. 고맙습니다. 최고의 칭찬. 좀 물렁물렁한 오이보다는 그래도 싱싱하고 멋있고 맛있는 오이가 좋지요. 훈이 제시쇼 가자고요? 제시쇼? 제시쇼? 아, 비리비리 선글라스 고맙습니다. 코로나 걸리지 않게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가 좀 많이 흔들려서 모니터링을 보시는데 어디 좀 불편한 건 없으신지 걱정이 되네요. 오빠 팬사랑은 아무도 못 말려요. 여기 있는 분들은 다 우리 다음 주 주말에 있을 위너 콘서트를 보러 오실 거라고 저는 또 굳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요즘에 저희가 워낙에 또 다양한 컨텐츠와 방송들 뭐 <laughs> 아직 앨범도 안 나왔는데 너무나 다양하게 많이 나가고 있어가지고 네, 기다리고 있어요, 콘서트. 민호는 항상 제철이야. <laughs> 먹을 친구 오고 싶은데 표가 없어요. 아유, 그러면 일요일 온콘이라도 함께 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머글에서 입덕 가능한 그런 콘서트 준비했으니깐요. 컴백 빼고 다 하는 중인 거예요. 컴백도 꼭 올해 안에 할 겁니다. 조만간 할 겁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야, 오늘 또 콘서트 DVD 일정 발매는 모르겠지만 이때까지 콘서트 DVD가 안 나왔던 적이 있나? 해외지만 올해 아니 온라인으로 봐주신다고. 멍멍이 놀러왔다. 이름이 귀엽네. 여러분들이 뭐 원하신다면은 최대한 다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공부하라고 쓴소리. 공부를 저도 공부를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살고 싶은 인생을 살려면은 그래도 공부 성적이 어느 정도 더 잘 나왔을 때 선택지가 넓어진다는 거는 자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거고. 내일 exam 파이팅! Joan is here. Hi Joan. 솔로 HOONY. HOONY 똑똑이네. 윈핑크 콜라보 언제? 그러니까요. 저도 꼭 윈핑크 콜라보를 소망하고 있고, 이게 좀 YG 내 같은 회사인데 같이 좀 이렇게 좀 협업도 하고 서로 좀 시너지를 낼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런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은 저한테는 없어요. 캘빈 클라인 스포. 캘빈 클라인 스포는 저번 주에 이제 제가 촬영을 했고, 성수동에서 촬영을 했고, 촬영은 또 우리 지웅이 형이 좀 도와줬어요. 그래가지고 성수동에 <laughs> 가서 급하게 툭툭 몇 컷 찍은 걸로 영상을 만들었는데, 상당히 퀄리티가 멋지게 잘 나와서 저도 공개가 됐을 때 반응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아우, 과학 말아먹었는데 축하해달라고. 과학 그래도 내일 또 사회, 영어, 수학 있으니까 화이팅 하십시오. 콘서트에서 머리 바꾸나요? 이게 또 여러분 콘서트 스포 하나 하겠습니다. 이게 또 저희가 이번에 그리핀도르 모자. 이게 또 저희가 이번에 그 MD입니다. 우리 더 서클 MD를 제가 오늘 미리 착용해가지고 오늘 헤어밴드를 미리 써봤는데, 제 헤어도 저 굉장히 소둔 거 아시죠? 저한테도 굉장히 좀 쫀쫀하고 잘 맞고, 밴드의 너비감이나 이런 게 제가 평소에 쓰던 밴드보다 훨씬 더 좀 컴팩트하고 이쁘게 잘 나와서 평소에도 좀 밴드를 잘 이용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혹시 밴드 필요하시면은 제가 있은 완판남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또 만들자고 했거든요. 헤어밴드 필요하다고. 헤어밴드, 전화 왔다, 전화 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헤어밴드 완판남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꼭 산다. 오빠가 하면 꼭 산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MD 여러 가지 콘서트 공연장에서 판매되는 MD나 이런 것들이 또 위너 멤버들이 굉장히 아이디어를 다들 다양하게 참여를 많이 하고 아이디어를 좀 많이 내서 또 결과물들이 오늘 샘플, 이거 밴드 포함해서 여러 가지 샘플들을 봤는데 아마 또 여러분들이 또 다들 좋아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부분들이 많으니까 MD 상품에도 좀 기대를 많이 해줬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아우, MD 여러분들 보내주신 이 MD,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위너 오빠, 뭐 위너 노래 다 좋아했어요. 춤도 막 다 따라추고 오빠들 짱 먹어요. 고맙습니다. 오늘 다음 주 콘서트에서도 꼭 다 따라 춰주세요. 아, 오늘 중간고사 시즌이구나. 오늘 시험 보신다고 학생 여러분들 수고 많았어요. 잘했어요. 중간고사 뭐 인생에 한 번 있는 것도 아니고 MD는 실용성이 있어서 좋아. 아, 꿀팁. 꿀팁입니다. 온콘 MD, 온콘도, 아, 그럼요. 온라인 판매도 MD 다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 졸업사진을 벌써 찍는 시즌이 되셨나요, 여러분들? 식사 오늘 저녁 굶었습니다. 아, 배고픈데 오늘은 좀 굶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뭐 여러 가지 뭐 식단과 관리 목적도 있지만 일주일에 그래도 한두 번 정도는 저녁을 거르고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저녁을 좀 거르고 잤을 때 좀 다음날 편안한 것도 있고, 야, 이거 갑자기 떨어졌네. 편안한 것도 있고 좀 더 그 항산화되는, 몸이 좀 디톡스가 되는 그런 기분도 좀 느끼고 있어서 요즘에 주 한 1, 2회 정도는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고요. 한 끼 굶는다는 게 굉장히 좀 편해졌어요, 저는 지금. 그래서 오늘은 저녁을 먹지 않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혹시 뭐 10대 분들이나 지금 성장기이신 분들은 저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되고 꼭 끼니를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 아셨죠? 성장과는 또 그 치밀한 접점이 있기 때문에 영양분 섭취가. 창원에서 서울로 첫콘도 가고 웰커밍 시그도 사고 공식 서클도 산 거지. K 중딩 콘서트 가서 MD까지. 와. 근데 와, 진짜 창원에서 또 콘서트 보러 서울까지 와주신 이런 분들이 저는 좀 성공한다고 봐요. 진짜로. 이 지방에서 이런 추진력이 있고 결단력이 있고 부모님을 설득할 줄 알고 내가 내 용돈에 대해서 어떠한 플랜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사는 애들은 뭘 해도 나중에 잘 돼. 진짜. 공부를 해도 잘하는 애들이 이렇게 할 줄 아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아, 저 응원합니다. 아우, 대구에서 오시는 분들도 응원하고요. 멀리서 오시는 분들, 아우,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도, 포항에서 오시는 분들, 6학년 인서가 콘서트 오시면 6학년이 오면은 그래도 저희가 좀 꽤 뭐 마냥 귀여운 무대만 하는 게 아니고 좀 성숙한 무대들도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걱정이네요. 어떻게 <laughs> 보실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머니 보호자 동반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6학년이면? 이천에서 오시는 분도 있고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위너 콘서트 오시고. 야, 그래요. 여러분들이 다양한 곳에서 또 오시는구나. 오늘 또 늦은 시간까지 라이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 그럼요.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 부산에서 오시는 분들 모두 다 고맙대. 고맙다. 잘할게. 우리가 열심히 할게. 준비할게. 잠잘 시간도 없이 준비할게. 아, 지금 오신 분도 있네. 아, 어떡하냐. 집 다 도착했는데. 수험생 인서분들도 화이팅. 우리 또 올해 2022년 수능을 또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 수험생분들 끝까지 뒷심 잘 발휘해서 준비하십시오. 아바카바르 올라 올라. 중1이라 학교 적응 중. 천사야 정말. 크크크크크크크크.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드리면은 꼭 멤버들한테 그 영상 아니 그 틱톡 계정 만들라고 그 부추기지 마세요. 아셨죠? <laughs> 괜히 그런 말씀하시면 큰일 납니다. 중구난방 됩니다. 중구난방. 오로지 제가 독점해서 제가 여러분들 잘 만들어 드리잖아요. 예? 그게 플랫폼이 다각화되면은 퀄리티가 떨어져요. 그리고 영상 질이 떨어지고 영상 빈도도 떨어지고 독점을 해서 플랫폼 한 군데에서 우리가 꾸준하게 멤버들 돌아가면서 송출하는 게 좋지. 여러분들이 나무만 보시고 숲을 잘 못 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아루다움에서 제가 뭐 멤버들이 방송에서 뭐 얘기해가지고 뭐 그게 뭐 약간 좀 웃으려고 그렇게 좀 포장한 게 있는데 멤버들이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어요. 이게 또 뭘 하는지가 중요하거든요. 누가 나오는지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이 감독이 우리 이번에 3-4-3 포메이션을 짤지, 윙백을 올릴지 내릴지 수비로 잠글지 작전을 잘 짜야 된단 말이에요. 타이밍에 맞춰서. 절대로 이게 플랫폼이 다각화가 되면은 영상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 good night 인사를 하면서 전 도착했으니까 여러분들 잘 자시고 내일 또 오후에 새로운 틱톡 아루다움 영상이 업로드가 되니까요. 아, 응원해주시는 분들 고맙습니다. 내일 봅시다.